네, 여러분, 오늘은 모바일 게임 내 꿈은 정규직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이걸 제가 처음 해봤거든요. 이거 좀 이상하다고. 뭐야, 추천 억수로 박는 방송 일 회 등급? 뭔 소리야? 나 지금 새벽 여섯 시 사십육 분인데 이게 뭔 소리야? 님들 추천 눌렀어요? <laughs> 야, 나 갑자기 별별 랭킹 받았다? <laughs> 새벽 여섯 시 사십육 분에 무슨 일 등을 찍어! <laughs> 어이가 없으라니까. 일단 해보죠. 팁! 알바 해보셨나요? 알바를 통해 추가 수입을 얻을 수 있답니다. 라네요? 야, 새벽부터 이거 좀 이렇게 옆으로 해줘야 되나? 두 번째 회사. 제가 첫 번째 회사 해본 적이 있거든요. 이거 처음에 무슨 게임인가 해서. 두 번째 회사. 면접장 앞에 늘어선 수많은 친구들. 대답하지 못한 면접, 면접관의 질문들. 나의 첫 면접은 바보처럼 그렇게 끝났다. 두 번째부터는 정신 바짝 차려야지. 오늘 면접도 파이팅! 삼식이는 추천 스물일곱 개 받고 떴어요? 와우. 여러분들 진짜 다른 방송 추천 안 누르는구나, 사람들이. 뜨, 뜨, 뜨. 봤어요? 제가 왜 첫 번째만 해봤는지? 이거 봐, 시작하자마자 면접 탈락한다니까? 내 이래가지고 첫 번째 하고 그냥 두 번째부터 안 했어. 이거 보여주려고. 재취업. 대한민국 최저시급은 오천오백팔십 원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세 번째 회사. 수많은 사람들처럼 나도 사원증을 목에 걸고 다녔으면 면접, 면접은 언제쯤 편해질까? 오늘도 면접 파이팅! 면접 심사 중. 내가 뭐 하는 것도 없이 그냥 지 혼자 심사한다? 면접 탈락. 게임 나갈 때 퇴근한다고 사직당한다고? 야, 또 실패! 재취업. 이 게임에 공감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그날이 오길 간절히 기다립니다. 야, 당연하지. 면접 클릭 한 번 했다고 면접 취소되는 게 지금 이게 말이 되냐? 네 번째 사연. 이쯤 되면 내 꿈은 정규직이 아니고 내 꿈은 출근이다. 기운이 빠진다. 자신감도 점점 없어지고 가라앉은 기분을 있는 힘껏 끌어올려 면접장으로 향한다. 면접 심사 중. 아, 제발 이번에 좀 통과하자. 오! 성공! 인턴으로 들어갔지만 항상 웃어야지. 신입의 열정과 패기를 보여줄까. 힘내서 새 사생활을 시작한다. 축하합니다. 면접에 통과하셨습니다. 인턴으로 입사하였습니다. 퇴직금은 없습니다. 도감에 활-, 비활성화되어 있는 재산을 모으면 노예에서 신분이 상승합니다. 뭐야, 나 신분이 그럼 노예야? 직급 인턴. 튜토리얼 일처리하기. 각종 알림 표시가 뜨면 터치해서 일을 받아옵니다. 일은 자동으로 처리가 됩니다. 일을 처리할 때마다 경력과 돈을 얻습니다. 나를 연속으로 터치하면 에이치피를 소모하는 대신 좀 더 빨리 일을 처리합니다. 느낌표가 일인가 보네. 이런 식으로 슉 가서 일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오, 승진 확률은 오십 퍼센트.
자, 일을 받아옵니다. 모험은 뭐야? 모험에서는 회사 생활 중에 할 수 있는 다양한 모험을 시도합니다. 실패하면 퇴사하기도 하지만 성공한다면 보상을 보-, 모험은 계약직부터 가능합니다. 회사, 나의 회사 생활 흔적들을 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퇴직 사유를 보이면 승진 확률이 올라갑니다. 뭐야, 퇴직을 많이 해야 시-, 면접 탈락. 퇴직을 많이 해야 스-, 승, 승진을 해? 뭐 이런 어이없네. 신분 노예야 나 지금. 와, 나 진짜. 야, 일이 너무 많다. 야, 체력 좀 쓰고 일 좀 처리하자. 알바. 요즘 회사 일만 해가지고 먹고 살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몰래 심야 아르바이트를 합니다. 동영상 광고를 시청해주시면 무작위로 일정 금액이 지급됩니다. 열심히 일해서 부자가 됩시다. 개발자를 도와주세요. 아니, 아직 알바 안 할 거야. 음. 인턴이라 그런지 일이 별로 없네요. 그냥 이렇게 시켜주는 것만 하면 되네. 체력 좀 쓰고. 왠지 일이 쌓이면은 망할 것 같거든요? 어, 뭐야? 어? 권고사직? 어? 왜? 잘못해서 보내는 서류에 영을 하나 더 넣었다. 야, 잠깐만. 야, 꺼져봐. 야, 내 남친 사실 슈퍼히어로야. 야, 그게 중요해? 야, 저리 꺼져. 지금 이게 제일 중요해. 헉. 잘못해서 서류에 영을 하나 더 넣었다. 업무 미숙으로 중대, 중차대한 실수를 하여 권고사직되었습니다. 퇴직금 영 원, 생존 확률 구십오. 야, 장난 아니야? 재취업해. 체력 다 써도 회사가 잘린다고? 와, 진짜. 다 번째 회사. 이 커다란 빌딩 안에 작은 내 자리 하나 만드는 게 왜 이렇게 힘들까? 그래서 기운내서 들어가자. 어깨 축 펴고 오늘 면접도 파이팅! 이제 슬슬 면접은 그냥 통과할 때 됐지. 음, 역시 인턴으로 들어갔지만 항상 웃어야지. 신입의 열정과 패기를 보일까 힘내서 회사 생활을 시작한다. 진짜 이거 병맛 게임인데? 야, 일 줘, 일 줘, 일 줘. 야, 이거 또 일 쌓이면 분명 죽는다. 일 처리 빨리빨리 못했다고 죽는다. 이건 확실해. 그렇기 때문에 이거 체력을 써서라도 일을 좀 빨리 처리해줘야 돼요. 이거는 진짜 확실한 건데 분명해.
나 비정규직이잖아. 정규직 전무님 일을 빨리 처리해야 합니다. 전무님이니까요. 와, 전무님이 그냥 비정규직한테 그냥 일도 주는구나. 일 받아주고. 오야, 좀 쌓인다. 오, 상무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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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가요. 오, 야, 나 체력 다 써가. 한 번 할 때마다 사가 되네요. 어? 왜 체력 일이나 남았잖아. 왜? 체력 일이나 남았잖아! 아, 나 저 진짜 영, 야, 저리 비키라니까. 생존 확률 백 퍼센트 됐어. 백 퍼센트 찍었어. 이제 안 죽겠지? 아니, 왜? 왜 자꾸 권고사직이야, 나한테? 내가 영 잘못 넣었냐? 아, 맞다. 내가 잘못 넣었으니까 내가 잘리지? 고맙다, 학자금. 여러분, 학자금 대출 갚는 게 그렇게 힘이 들대요. 아휴, 진짜. 자, 일단 면접은 이제 갱통과야. 퇴직 사유를 모을수록 승진 확률이 올라갑니다. 그래봤자 지금 오십 퍼센트야. 진짜 이거 병맛 게임. 진짜 제대로 병맛 게임이네. 아니, 계약직이 비... 야, 계약직이라고 나 무시하냐? 인턴이라고? 계약직이 나한테 일을 줘? 아, 하긴 계약직 바로 밑이 나니까 나한테 줄 수밖에 없겠나. 또 주네 이거 진짜. 에라이. 체력을 좀 유지하면서 일을 처리하자. 됐어! 예, 부장님 갑니다. 가요. 예, 갑니다 대리님. 아니, 뭔 놈의 차가 빵빵거리는 게, 아, 여기까지 들려. 생존 확률 백 퍼센트니까 이제 권고사직은 안 당하겠지? 예, 부사장님! 우리 사장님은 출근을 안 하셔요, 혹시? 하하. 여러분, 이래서 성공해야 합니다. 사장 보여? 해가 중천에 떴는데 지금 아직도 출근 안 했어. 네, 대리님 갑니다. 예, 계약직. 예, 부장님 가요, 가요. 야, 일이 좀 쌓인다. 아니, 니네 일은 니네가 처리하세요. 나한테만 시켜. 예, 전무님 그냥 갈게요. 여러분, 이래서 비정규직이 힘든 겁니다. 야, 책이 좀, 좀 쌓인다. 사-, 상무님? 과-, 과장님. 예, 제가 책이 하늘 높이 쌓이고 있거든요. 예, 좀 니네가 좀 하면 안 될까요? 아니, 높은 자리에 있으면서 나한테 시켜, 일을. 아, 또 왜? 왜? 아니, 뭐 또 권고사직이야. 나 생존율 백 퍼센트라며. 뭐야? 회사에 일이가 없어서 구조조정을 하, 진행하게 됐네. 일을 주는 대로 다 받아왔더니 더 시킬 일이 없다고 일하고 있다고 권고사직.
아니, 그럼 니네가 일을 하세요. 나한테 왜 시켜? 니네가 직접 일을 하세요. 아니, 허... 장난하냐? 야, 회사가 일이 없어서 날 자르는 게 말이 돼? 야, 내가 일 쌓인 거 안 보여? 알바라도 알아봐. 자소서를 쓰고 고치고 또 고치고 면접을 보고 떨어지고 다시 보고 그런 노력을 하고 있어요. 놀지 않아요. 무거운 몸으로 집을 나섰다. 하, 진짜 이게 대한민국 현실입니다. 나한테 일을 몰아주니까 안 되지. 뭐야? 야, 내가 회사 경력이 얼만데 면접을 탈락하고 있냐? 스펙이 있는데. 뭔 게임이냐고요? 내 꿈은 정규직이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야, 스킵해 이제. 아니, 진짜 장난하나. 내 스펙이 얼만데. 야, 다시 해. 이렇게나 많이 사랑해줄 줄은 몰랐습니다. 재밌어요. 병맛 게임이거든요. 음. 역시 이제 탈락할 때 아니지. 이제 슬슬 성공할 때지. 야, 나 일 조금만 한다. 야, 계약직 니 건 니가 해. 나는 높은 분들밖에 안 해. 정규직 정도는 해드릴게요. 야, 정규직 이제 니 거 안 해. 니 알아서 해. 어디 정규직, 야, 나랑 별 차이도, 에이, 부장님 건 해드리지. 에이. 야, 뭐야, 왜, 왜 느낌표 파래 초록색 돼? 불안하게 왜 초록색 돼? 쫄아가지고 일 받아왔네, 씨. 예, 전무님 일은 당연히 해드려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야, 계약직 니 건 알아서 해. 예, 대리님 갑니다. 가요. 예, 이사님 것도 당연히 해드리죠, 제가. 에이, 그래도 비정규직인데. 차장님 것도 제가 받아오겠습니다. 뭐 느낌표 초록색 되면 어쩔 건데. 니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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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할 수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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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일할 때는 일 마, 지들 일 없다고 나 자르더니 내가 일 안 받으니까 날 잘라? 야, 아파!
아니 무슨 계약직이 비정규직을 바로 잘라? 야, 꼰질렀냐? 일렀어? 와 진짜 진. 야, 받아온다 받아. 내가 더럽고 치사해서 니 거 받아온다. 아니 너는 왜 취직했니? 나한테 일 다 줄 거면 너 취업 왜 했어? 야, 그냥 니 비켜. 내가 거기 자리할게. 니 일 왜 하는데? 닌 왜 월급 그렇게 많이 받고 일을 또 안 하고 나한테 일 다 주는데? 장난하냐? 에이, 대리님 정도면 해드려야지. 직급이 있으신데. 아니 너는 나 대체 취직 왜 했니? 나한테 일 다 줄 거면. 야, 장난하냐? 니 일만 이게 몇 개인 줄 알아? 야, 내 체력 다 썼어 니 일하다가. <gasps> 전무님 일은 당연히 해드리죠. 어? 어이 자네 회사 탕비실에 땅콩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것에 그것 좀 가져오네. 일생일대의 고민이다. 일생일대의 고민이다. 여러분 이거 뭐 해야 되죠? 접시에? 접시에 담아요? 그래, 역시 땅콩은 접시에 담아서 먹어야지. 그게 아니면 의미 없어. 대한항공? 와, 저거 봉지채로 가져왔으면 나 권고사직이었네? 대한항공급인데? 아니 그리고 내가 지금 이렇게 책이 쌓여있는데 나한테 일을 준다는 게 말이 돼? 그 땅콩 하나 가져오라고? 저 계약직 진짜 뒤통수 칠 수도 없고. 닌 진짜 회사 퇴근할 때 따라와라. 내가 쫓아갈까? 네가 따라올래? 아유, 부사장님은 퇴근하셔야지. 아직도 일하고 계겠어. 시간이 언젠데. 퇴근하실 때 되지 않았어요? 넌 진짜 계약직, 너 진짜. 야, 그만 일 줘라. 아이, 부장님 정도야 뭐. 후, 일하기 겁나 힘들다. 뭐야? 야, 설마 또 일 없다고 나 자르지 마라. 야. 웃음이 끊이지 않는 방송? 야, 내가 면접 탈락했는데 니네 웃음이 나와?
야, 내가 지금 새벽 여섯 시 사십육 분부터 시작을 했는데 무슨 별별 랭킹 일 위를 두 개를 먹었어 내가 지금. 아우 진짜 저거 계약직 니꺼 일은 니가 해. 그래가지고 내가 어? 니, 니 일 다 하다가 내가 회사 잘렸어 내가. 니 때문에 내가 회사 잘렸어 내가. 이게 다 니 때문이야. 아, 대리님 정도야 뭐. <laughs> 저 체력 아직 삼십팔 이나 남았습니다. 쫑, 쫑. 오, 일처리 빠른데. 그래, 그 권고사직 그 일 없다고 퇴사 안 당하려면 여러 번 잘리는 게 나을 수도 있어. 후딱후딱. 저 녹화 중에는 선물한 거 못 읽어드려요. 몇 개를 쏘셔도 저는 못 읽어드려요. 녹화 짜-, 나중에 다 하면 읽어드릴게요. 물론 그땐 여-, 님은 학교시겠지만요. 하하. 아이고 부사장님, 예예. 제가 잠시, 아, 제가 투잡 뛰고 있어가지고 <laughs> 상무님 부사장님, 아, 제가, 아, 이거 하면서 방송을 하고 있는데 일을 하면서, 아유, 이사님 모르시겠지만 제가 또 방송하고 있거든요. 그 중에 뭐 별풍선이란 게 있는데 그걸 받았었어요. 에이, 그렇다고 일을 안 하겠다는 아니고, 넌 진짜 계약직이야. 아유, 전무님, 아이, 궁시렁 된 게 아니라. 야, 계약직 너 진짜. 너 빵빵 소리는 도, 소리 들려? 저걸로 너 쳐버릴 수도 있어. 내 못할 것 같지? 야, 이거 이제 깨달았어. 이게 슬슬 이렇게 좀 기다렸다가 위험해진다 싶을 때 일을 받아오는 거야. 초록색일 때. 초록색일 때 일을 받아오자. 그래, 이렇게. 이러면 일 없다고 날 자르진 않을 거 아니야. 그치? 평소에 잘 보이지 않던 사장님 오셨어요. 사장님이 등장하면 피버 모드가 시작됩니다. 일이 쏟아지고 사장님이 사라질 때까지 체력이 지-, 줄어들지 않습니다. <gasps> 갓 사장. 사장 출연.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일이 너무 많다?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이게 뭔 일 폭풍이야. 야, 잠깐만. 나 책이, 책이 천장에 닿겠다. 어? 사장님? 사장님, 저 일이 이렇게 많은데. 사장님, 어디 가셨어요? 저 체력도 많이 못 썼거든요, 사장님? 야! 사장님! 야, 사장 돌아와!
자진퇴사. 체력이 없어서 자진퇴사. <laughs> 업그레이드는 어디서 하죠? 이제 살다 살다 내가 권고사직도 아니고 자진퇴사를 해본다. 내가 그렇게 열심히 면접을 보고 취직을 했는데 이제 자진퇴사를 한다? 이게 말이 되냐? 내가 그렇게 회사를 취직했는데 자진퇴사를 해야 돼? 스펙업 여기구나. 최고의 노예 아니 회사원이 될 수 있도록. 체력? 체력을 하라고요? 야, 오백 원이나 필요해. 화술, 승진 확률, 업무 속도. 음, 이런 게 있구나. 모험은 계약직부터 가능하다니까. 이걸 초록색부터 받아야겠다. 아니야, 일단 일 하나는 해놓고 불타올라라. 야, 근데 일 하나 했는데 삼 원 주는 건 좀 심하지 않았냐? 뭐야, 일 원 줬어?